취업 안 못하고 안 됐던 애들 움직여 봐봐라 한번 된다. 하고 싶었던 거 해보라고 추천해주고 싶네. 전체적으로 운은 딱 하나만 찝으면 변동이동 쥐띠들. 변동이동 왔다 갔다 새 출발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건 잡으시는 게 좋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.
어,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쥐띠 운세고요.
네.
어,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맞이해서 우리 쥐띠분들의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그 전에 우리 쥐띠분들을 선생님께서 딱 떠올리셨을 때 어떤 생각과 감정들이 가장 많이 떠오르실까요?
예. 그렇다고 욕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삼재 때 너무 힘들었다고.
음, 아, 삼재, 삼재가 너무 컸다.
그러니까 삼재 때 힘들었다고. 예.
음,
다른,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때 쥐띠, 용띠, 원숭이띠였잖아요, 삼재가.
음,
그 중에서도 그래도 원숭이랑 쥐띠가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, 용띠보다.
음,
그 쥐띠들도 많이 힘들어가지고 그렇다고 내가 욕을 할 수도 없는 거고 <laughs> 많이 힘들었다고.
아, 우리 쥐띠분들은 삼재를 좀 많이 탔던 게 있었나 보네요.
예.
음, 음,
쥐띠도 많이 왔어요. 삼재 때 특히 삼재 그 띠들이 많이 들, 오셨기도 오셨고 문의하시고 직장 직업 되게 많았고 사업하시는 분도 많았고 문서 사고 팔고도 많으셨고 하시는 분들 그 다 힘드셨죠.
음, 음, 음,
뭘 하기에도 다들 묶여가지고.
음,
근데 내년에는 이제 또 해년이 바뀌고 삼재도 나가는 해년이잖아요.
음,
내년에 조금 계획했던 거를 이제 움직일 때가 안 되셨을까.
아,
예. 취업 안 됐던 애들 취업을 해보자고 조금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, 사업했던 분들 조금은 그래도 문고리를 틀어가지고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.
음, 음, 음,
만약에 삼재 기운이 이게 오래 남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삼재 안 날려보냈으면은 날려보는 건 일단 추천을 하고요.
음, 음,
하지만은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 기운이 보통 유월달까지 가는 분도 있어요.
음, 음,
그거는 그냥 참고로. 예, 기운이라는 게 바로 빠지진 않기 때문에 그건 참고로 하시고, 예, 그래도 내년에 조금 그래도 살 수 있지 않으실까.
음, 음. 아, 그럼 좀 그동안 삼재 때문에 발묶였던 것들을 이제는 좀 실천해 볼 수 있다.
네, 계획하고 해보고 싶었던 거를 이게 나열했던 분들 하셔도 되지 않을까, 내년에는.
음, 음.
그런 생각입니다.
어, 이제 좀 적극적으로 좀 움직여야 할 시기가 다가오신 것 같은데, 어, 한번 나이대별로 우리 쥐띠분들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예.
어, 첫 번째로 이제 삼십 세 되시는 우리 쥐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.
구십육 년생. 구십육 년생 애들, 변동 변화 줄 애들은 해도 되고, 그 다음에 취업 안, 못하고 안 됐던 애들 움직여 봐봐라 한번 된다.
음, 음,
움직이면 될 수가 있다. 가능성이 있다. 올해보다는 그래도 내년, 그러니까 을사년이 괜찮고, 하고 싶었던 거 해보라고 추천해주고 싶네.
음.
예.
아, 좀 이직이나 아니면 취업이나 이쪽으로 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아요.
예.
음. 그래서 사실 뭐 요즘 취업 시장도 많이 어렵긴 한데, 어, 이런 뭐 자녀분들의 취업 문제로 좀 찾아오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시나요?
음.
아니, 엄마 아빠들이 오기보다는 이 애들이 많이 오지.
어, 직접적으로 또 오기도 하나요?
직접. 예, 직접 오지요.
음, 음.
예, 답답해서 자기가.
그러면 이제 본인에 맞는 어떤 직종이나 직업이나 이런 것들도 좀 맞는 게 다 있을까요?
예. 음. 맞는 게 있지. 그렇게 하라고 내가 또 컨설팅을 해주고, 만약에 지가 지 그 급이 아닌데 그 급을 가고 싶다고 하는 앙탈 부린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어, 음,
내 급은 여긴데 원하는 급이 여기라 하면은 그건 안 된다고 고개 숙이라고 하죠.
음, 음,
내려야 된다고 단계를. 자격증도 없고 뭐도 아무것도 없는데 그 바라는 건 안 되지.
음,
그렇지만은 이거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것도 자격증도 되고 모두 기반이 다 다져진 애들이 되는 거지, 내가 원하는 수준이 아닌데도 그 수준을 바라는 거는 힘들지.
음, 음. 본인의 노력이 기반이 되어야 그때 이제 이런 좋은 운들을 잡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음. 예, 예,
좋습니다. 어, 그 다음으로 이제 사십이 세, 어, 팔십사 년생 쥐띠분들의 운세 말씀해 주세요.
예, 예. 문서 사고 팔고 지금 치고 빠지셔야 된다. 문서 사고 팔고 하시고, 그리고 이제 어, 사업하시는 분들 문이 더 닫혀있던 것들이 살살살 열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기대해 볼 만은 하지만은 그렇게 그렇다고 너무 확 열리진 않아요.
음,
왜냐하면 삼재라는 게 삼 년을 묵혀놨던 거잖아요. 갑자기 열린다는 거는 그건 정말로 거짓말이고, 서서히 그래도 숨 쉴만은 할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거는 기대해 볼 만하다.
음. 중요한 건 이제 조금씩 열리기 시작한다는 거잖아요.
예, 예,
그 이 삼재가 아직 이제 완전히 딱 끝나는 게 아니니까 좀 이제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서서히 끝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, 어, 이걸 좀 해결할 방법은 없을까요?
예, 예. 삼재 날려야지.
삼재 풀이를 말씀해 주신 거죠.
예, 날려야지.
음, 음,
그런 기운 같은 거를 아무리 해년 자체가 맑고 깨끗하게 들어온다고 해도 탁한 거 물 한 방울 턱 하고 떨어뜨리면은 탁해지지 않나.
음, 음, 아,
좋은 것 끝에도 막아 끼인다고. 내가 뭔가 늘리고 확장하고 했는데도 흐름이라는 게 손님이 많아도 돈이 뻥 하고 나가버린다든가 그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백 퍼센트 좋다고는 못해.
음, 음,
그렇지만은 이번 한 해, 그러니까 삼 년, 삼 년이죠. 이 한 해의 삼 년보다는 괜찮, 괜찮을 테니까는.
아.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정말 좀 안 좋은 기운이 아직은 그래도 좀 남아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들은 잘 조심하고 또 다가오는 기회들은 그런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정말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, 음, 예.
어, 그 다음으로 이제 오십사 세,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.
오십사 세. 오십사 세 같은 분들은 건강, 건강 조심하셔야겠네.
음, 음,
병원, 병원 가는 게 병원부터 보이는데 병원 왔다 갔다 하시고 있는 분들 몸 관리하셔야 되고 수술대 위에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다.
음, 음, 음.
그래서 그거 조심하시고, 그리고 몸이 갑자기 안 좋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, 예, 이거는 관리밖에 답이 없지, 어떻게 보면은.
좀 미리미리 준비하고 체크해야 되는 필요가 있겠네요.
예, 그리고 이 나이 때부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직장에서 진급을 하시던가 올라가던가 아니면 변동, 이동, 출장 왔다 갔다 그런 게 있는데 하셔도 된다.
음, 음,
그리고 진급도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.
음,
이번 연도는 조금 기회를 잡아서 그런 기회가 있다면은 잡을 수 있게끔 조치하는 것도 나쁘진 않고, 그리고 문서적으로 이제 고민인 분들, 올해는 파는 거는 조금 힘들지만은 사는 거는 땅으로 사는 게 어떨까 싶네. 예.
음.
그럼 좀 운적으로 바라봤을 때 어떤 운들이 좀 들어오는 걸까요?
예. 전체적으로 운은 딱 하나만 찝으면 변동이동, 쥐띠들.
음,
변동이동 왔다 갔다 새 출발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건 잡으시는 게 좋다.
음, 음.
음.
좋습니다. 어, 선생님 해주신 말씀도 꼭 참고하셔서 이제 또 좋은 기회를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요.
예.
어, 그 다음으로 이제 육십육 세, 육십 년생 쥐띠분들의 운세 말씀해 주세요.
육십육 세. 새롭게 하고 싶은 거 있으신 분들, 이때 되면은 이제 뭔가 정리정돈이 되시고 쉴까 아니면은 나가볼까 뭘 해볼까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
음, 음,
해보시는 건 나쁘지 않다. 배움은 끝이 없기 때문에 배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자격증 따셔도 되시고 못 해봤던 것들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시다.
음, 음, 음,
해봤으면 좋겠다 나는.
음.
음.
어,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, 어, 이분들 예를 들면 뭐 정년퇴직을 하셨거나 앞둔 분들이 어, 좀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고민하고 좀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나요?
예. 음. 예. 그것도 많지만은 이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파산도 있었거든요.
음, 음,
파산하셨던 분들 뭔가 해결? 해결이라 하죠. 해결은 올해 안에 볼 수 있으니까는 넘겨보자. 올해라는 건 을, 을사년.
을사년 기준으로.
예, 을사년 기준으로.
그러면 이분들 또한 이 운적으로 봤을 때 좀 어떤 운들이 좀 들어오게 되는 걸까요?
새로운 시작과 추구지.
음,
예, 해보려고 하시는 거.
음,
나이가 육십육이라면 이제 내가 끝났는데 어쩌지 이런 분들 있어요. 있거든요. 근데 백 세 시대 때 육십 세, 육십 대라고 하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작을 할 수도 있는 나이고, 나는 그거 안 놨으면 좋겠다는 거.
음, 음, 음,
시작할 수도 있는 나이라는 거. 육십오 세도 어떤 분이 부동산 공부할 거라고 무슨 공부할 거다 아니면은 무슨 자격증을 딸 거다 이런 분들 저런 분들 되게 많이 오는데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는 거.
음. 맞습니다. 아직 정말 이제 시작이 또 시작이니까, 어, 정말 끝까지 한번, 어, 도전해 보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
네. 예.
어, 그럼 이분들의 어떤 그런 가정 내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가족들 문서를 잡을 수도 있다.
어, 문서라고 하면 좀 어떤 걸까요?
<laughs> 자식들의 문서, 예, 결혼, <laughs> 직업 잡을 수 있는데 딱 한 가지, 오래도록 뭔가 움직이지도 않고 게으른 애들, 그런 애들은 뭔가 다른 방법을 써야 되기 때문에 노크하셔야 된다.
아, 음,
그렇지만 노력해가지고 해보려고 했던 애들은 할 수 있는 방향이 있어서 그런 거는 괜찮아 보이고, 원래부터 그렇게 안 하고 안 찾아보고 그렇게 게으른 이유가 있거든요.
음, 음,
그 사주도 그렇겠지만은 뭔가 다른 이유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애가 왜 이런지, 그런 경우에는 노크를 하시는 게 맞고.
음, 좋습니다. 이렇게 나이대별 우리 쥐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봤고요.
네.
끝으로 우리 쥐띠분들에게 새해 잘 맞이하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.
예. 이제 삼재 끝났는데 이제 숨을 좀 쉬어야 되지 않겠어요? 다 같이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새롭게 하고 싶었던 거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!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.